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예레미야 이십오 장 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같이 교독하겠습니다. 요시야의 아들 유다 왕 여호야김 제사 년 곧 바빌로니아 왕 느부갓네살 원년에 예레미야는 온 유다 백성에게 일러줄 말씀을 받았다. 예언자 예레미야는 이 말씀을 온 유다 백성과 예루살렘 주민에게 전하였다. 아몬의 아들 요시야가 유다 왕이 되어 십삼 년이 되던 해부터 오늘에 이르기까지 이십삼 년 동안 주님께서 나에게 계속하여 말씀하셨고 나는 그것을 여러분에게 열심히 전하였으나 여러분은 그 말을 전혀 듣지 않았습니다. 주님께서는 여러분에게 주님의 종 예언자들을 보내시되 꾸준히 보내셨으나 여러분은 예언자의 말도 듣지 않았습니다. 여러분들은 들으려 하지도 않았고 귀를 기울이지도 않았습니다. 주님께서는 예언자들을 시켜 여러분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는 각기 자신의 악한 삶과 온갖 악행을 그치고 어서 돌아오너라. 그러면 나 주가 너희와 너희 조상에게 준 땅에서 너희가 길이 길이 살 것이다. 또 너희는 다른 신들을 쫓아다니며 섬기거나 경배하지도 말고 손으로 만든 우상을 섬겨서 나의 분노를 격발시키지도 말아라. 그러면 나도 너희에게 재앙을 내리지 않겠다고 하였다. 그런데도 너희는 나 주의 말을 듣지 않았고 오히려 손으로 만든 우상을 섬겨서 나 주를 경노케 하였으며 너희는 재앙을 당하고 말았다 하셨습니다. 그래도 듣지 않으니 이제 만군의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나의 말을 듣지 않았기 때문에 내가 나의 종 바빌로니아 왕 느부갓네살을 시켜서 북녘의 모든 민족을 데려오겠다. 나 주의 말이다. 내가 이렇게 그들을 데려다가 이 땅과 그 주민을 함께 치게 하며 그 주위의 모든 민족을 치게 하겠다. 내가 그들을 완전히 진멸시켜 영원히 놀라움과 빈정거림과 조롱거리가 되게 하고 이 땅을 영원한 폐허더미로 만들겠다. 내가 그들에게서 흥겨워하는 소리와 기뻐하는 소리, 즐거워하는 신랑 신부의 목소리, 이 땅은 깡그리 끔찍한 폐허가 되고 이 땅에 살던 민족은 칠십 년 동안 바빌로니아 왕을 섬길 것이다. 이렇게 칠십 년이란 기한이 다 차면 내가 바빌로니아 왕과 그 민족과 바빌로니아 땅에 죄를 벌하며 그곳을 영원한 황무지로 만들어 버리겠다. 나 주의 말이다.
내가 그 땅을 치겠다고 한 나의 모든 약속을 실천할 터이니 이는 민족이 받게 될 벌을 예레미야가 예언한 대로 이 책에 모두 기록된 대로 성취하는 것이다. 참으로 이번에는 바빌로니아 사람들이 많은 강대국들과 대왕들을 섬길 것이다. 이와 같이 나는 바빌로니아 사람들이 직접 행하고 저지른 일을 그대로 갚아주겠다. 이렇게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아멘. 오늘 예레미야 이십오 장 이 본문의 말씀은 바벨론이라는, 바벨론이라는 이 강대국의 느부갓네살이 왕위에 올랐을 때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통해 하신 말씀이 바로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이때가 유다에서는 언제 때였었냐면 요시야의 아들 여호야김, 여호야김 왕 통치 사 년째 사 년째였고 이해에 등극했던 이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은 갈그미스라는 전투에서 애굽을 물리치고 그 여세를 몰아서 유다까지 계속 침입함으로써 이제 유다는 바야흐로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는 이 수난사를 맞게 되는 시점이 바로 이 시점입니다. 그래서 당시의 국제적인 상황은 망해가는 앗수르, 그리고 애굽이라는 강대국, 또 막 지금 치고 올라오는 바벨론이라는 신흥 강대국들이 이렇게 있었습니다. 그래서 애굽은 이 망해가는 앗수르를 도와서 지금 무섭게 치고 올라오는 바벨론의 세력 확장을 막기 위해서 바벨론하고 큰 전투를 벌이게 됩니다. 이게 바로 갈그미스라는 전투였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전쟁에서 이기는 나라가 이제 중동의 패권, 즉 세계를 다스리는 나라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애굽이냐 바벨론이냐 누가 그 패권을 잡느냐의 싸움인데, 결국 이 전쟁에서 바벨, 바벨론이 애굽을 이기고 승리함으로 인해서 이제 애굽은 점점 더 쇠퇴해져 가고 본격적으로 이제 바벨론이 그 패권을 잡게 됩니다. 그래서 예레미야를 통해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주신 때는 그야말로 세계사적으로도 엄청난 격변의 시기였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세계의 강대국들이 서로 충돌하는 이 무시무시한 어마무시한 때에 작고 힘없는 나라 이 유다는 어떻게 해야 하나? 그러나 하나님의 약속을 받은 이 유다는 이 강대국들 틈바구니에서 어떻게 해야 하나? 당연히 하나님만 의지해야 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선택된 백성들이었기 때문입니다. 앗수르, 바벨론, 애굽 이런 강대국에 줄 서 있어야 되는 것이 아니라 꼭 하나님께 붙어 있어야 하는데, 그런데 그들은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이미 하나님께서는 유다가 그들이 어떻게 해야 하는지에 대해 끊임없이 그들에게 선지자를 통해 계속해서 말씀하셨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하나님의 이야기를 전혀 귀담아 듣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면서도 말입니다.
그래서 삼 절부터 칠 절까지는 이런 유다의 수난이 결국 그들의 끊임없는 불순종, 정말 어떻게 하면 이렇게까지 하나님께 불순종했을까 할 정도로 그들의 완악함으로 인해 멸망할 수밖에 없다는 이 사실과 함께 또 하나님의 인내하심이 이제는 막바지에 달했음을 바로 칠 절까지 강조하고 있습니다. 삼 절 말씀을 보니까 하나님께서 내가 너희들에게 무려 이십삼 년 동안이나 예레미야나 다른 선지자를 통해 지속적으로 너희에게 돌아오라, 회개하고 나에게 돌아오라 이렇게 말씀을 전했지만 그들은 듣지 않고 오히려 우상숭배에 계속해서 빠져 있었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여러분, 왜 우리는 지금, 왜 우리는 하나님께서 그 오래전 유다 백성들에게 말씀하셨던 이 예레미야서를 우리가 지금 하나님께 등 돌리지 않고 있는데도 왜 우리는 오늘날 이 예레미야서를 읽고 있어야 할까요? 우리는 그들처럼 하나님께 등을 돌리고 있지 않는데도 말입니다. 우리도 매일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며 하나님 말씀대로 살려고 애를 쓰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러나 진짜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하나님의 말씀하신 대로 우리의 삶을 우리가 순종하며 살아가고 있는가 하는 것은 또 다른 문제라는 것입니다. 내가 그리스도인이다 라는 이 생각만으로 충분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하신 대로 우리의 삶을 순종해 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게 쉽지 않습니다. 또 많은 경우 나는 지금 그렇게 하고 있어 라고 스스로에게 속고 있는 경우도 굉장히 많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뭐라 말씀하시는지 잘 들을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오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각기 자신의 악한 삶과 온갖 악행을 그치고 어서 내게 돌아오너라. 그러면 나 주가 너희와 너희 조상에게 준 땅에서 너희가 길이 길이 살게 될 것이다. 이미 하나님께서는 그들이 그들의 조상들에게 약속해 준 바 있는 그 땅에서 계속 살게 하려면, 살려 한다면 너희가 하나님과 맺은 언약에 충실해야 한다는 것을 이미 그들에게 말씀하셨고, 그들에 대한 이런 하나님의 약속된 축복은 바로 그들이 하나님과 맺은 언약에 충실해야 한다는 것을 전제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육 절은 결국 이렇게 심판을 받는, 결국 이렇게 너희가 저주를 받는 이 하나님의 심판을 야기시킨 가장 근본적인 이유에 대해서 그들의 끊임없는 불순종, 끊임없는 우상숭배를 지적하고 있습니다. 특히 선지자들을 통해 무려 이십삼 년이나 계속해서 하나님의 거듭된 경고에도 불구하고 이 유다 백성들은 고의적으로 패역의 길을 걸어갔음을 우리들에게 분명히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 결과 하나님께서는 팔 절부터 결국 유다는 바벨론으로 포로로 잡혀갈 것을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앞으로 너희는 바벨론의 공격으로 그 땅이 폐허가 될 것이고 너희는 포로로 바벨론에 잡혀가서 칠십 년 동안이나 바벨론이라는 나라를, 그리고 바벨론에, 바벨론에 있는 왕들을 너희가 섬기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고, 그리고 실제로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그렇게 하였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 와중에 구 절 말씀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그 이방 나라 왕이었던 바벨론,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을 내 종이다, 그는 내 종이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어떻게 이 악한 왕이 하나님의 종이 될 수 있을까 우리가 생각할 수 있지만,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우리만 부르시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때론 악한 사람도 부르셔서 하나님의 뜻대로 사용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을, 바로 유다를, 우리 모두를 징계하는 도구로 하나님께서 사용하셨던 것입니다. 물론 느부갓네살 왕은 자기가 하나님의 종이라고 전혀 생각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저 자기는 자기 욕심대로 자기네 나라 영토를 넓히고 노예를 잡아오기 위해 유다를 침략했지만, 그러나 실체적인 진실은 하나님께서 그 배후에서 그 바벨론을, 유다를 징계하는 도구로 사용하셨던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께서 원하시면 그 누구도 택하시는 분이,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시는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 아버지이십니다. 여러분, 사무엘하 칠 장 십사 절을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그에게 아버지가 되고 그는 내게 아들이 되리니 그가 만일 죄를 범하면 내가 사람의 매와 인생의 채찍으로 징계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하나님께서 이 사무엘을 통해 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언약을 선포하실 때, 만약 이스라엘 백성들이, 만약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 앞에 범죄하면 내가 너희들을 사람 막대기, 인생 채찍으로 너희들을 회초리를 들어 맴매를 하시겠다, 이렇게 이미 우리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이런 관점에서도 우리 삶에서 계속해서 우리를 공격하는 느부갓네살들이 있다면 우리에게 무엇인가를 계속해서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의 손길이 아닌가 우리 스스로를 돌아볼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이어 십이 절부터 십사 절까지 예레미야는 바벨론의 심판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유다의 죄악에 대해 적용되었던 이 하나님의 원칙은 동일하게 바벨론에게도 똑같이 적용됩니다. 하나님께서는 바벨론을 통해 유다를 징계하는 회초리를 사용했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기한, 그 칠십 년이 차면 이 바벨론 역시 또 다른 민족과 그 왕들에 의해 심판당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이 예언은 그 다음 강대국인 바사왕 고레스로부터 성취되었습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에 대한 언약적 목적을 갖고 계시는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 아버지십니다. 그래서 그 목적을 위해 하나님의 백성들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잘못 나갈 때, 나갈 때에는 물론 계속해서 돌아오라 말씀해 주시고 기다려 주시지만, 하나님의 그 타이밍에, 하나님의 그 정한 때에 우리가 돌아가지 않는다면, 하나님 앞에 다시 돌아가지 않는다면 하나님은 그 어떤 세력을 통해서도 우리를 징계하십니다. 그리고 바로 세운 후에는 자기 백성들을 심판하신 그 핍박한 자들을, 자들을 역시 심판하십니다. 결국 느부갓네살 왕이 등장해서 유다를 침공하고 예루살렘을 무너뜨려서 성전을 불태웠고, 그리고 그 유다 백성들을 바벨론의 포로로 끌고 갔습니다. 그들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심판당하고 말았습니다. 여러분, 오늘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미 하나님께서 오랜 시간 동안 우리에게 알아듣도록 계속해서 말씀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그 말씀에 귀를 기울이지 않는다면, 듣지 않는다면 우리 또한 망하게 될 것입니다. 마태복음 오 장에서 칠 장을 우리는 산상수훈이라고 말합니다. 그 마지막 부분에서 우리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입니다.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치 아니하였나이까 하리니, 그때 내가 저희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하리라. 여러분, 마태복음에 나오는 이 산상수훈에 나오는 이 사람들은 우리처럼 신앙생활을 굉장히 열심히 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런 그들을 하나님께서 인정하지 않으셨다라는 거예요. 굉장히 무서운 말입니다.
겉으로 보여지는 모습은 분명히 하나님의 일이고 하나님을 섬기는 일이지만, 그러나 그것으로 자기의 욕심을 채우거나 자신을 포장하고 과시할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행하는 모든 금식이나 기도, 봉사, 훈련, 목회, 이런 모든 신앙적인 행위들이 결국 우리를 거룩으로, 진리로 인도하지 않고 나를 포장하는 행위로 간다면 그건 다 가짜일 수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신앙생활이 결코 쉽지 않고 어려운 것은 내가 하고 싶은 것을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을 행해야 하기 때문에 우리의 신앙생활은 결코 쉽지 않습니다. 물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 속에는 나의 행복과 축복, 좋은 것들이 들어있는 것도 사실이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로 하여금 누리게 하시기를 원하시는 이런 좋은 것들은 내가 바라는 것과는 다를 수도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반드시 유념해야 한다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이 이런 분별력을 가짐으로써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내가 하나님을 너무나 사랑한 나머지 내 모든 생각들이 하나님의 생각과 똑같을 것이라 착각하지 않음으로써 오늘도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말씀을 기억하면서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심을 들을 수 있도록 하나님 분별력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비록 그 말씀들이 내가 바라는 것들과 다르다 하더라도 하나님의 말씀대로 우리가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하시고 목장 모임을 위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요 며칠 확진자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목장을 통해 서로를 돌아볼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교회 운동장 복구 공사가 안전하게 진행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러분, 다음 주가 수능이 있는 주입니다. 수능 시험 보는 우리 아이들 모든 위험으로부터 지켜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해 주십시오. 이 아이들이 고삼임에도 불구하고 거의 일 년을 코로나와, 코로나와 함께 시험을 준비하면서 준비했는데 우리 아이들 건강하게 코로나로부터 지켜주시고 이 아이들이 준비한 만큼 최선을 다해 시험 볼 수 있도록 긴장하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좋은 열매, 좋은 결과를 우리 아이들이 맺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기도하시고 각자 자유롭게 개인 기도하시고 돌아가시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